잡았습니다. 음, 나이스. 현재 수심은요 육 점 오 미터인데 한 일 미터 정도 띄어서 하고 있고요. 바늘은
맛있어.
하야부사 일 점 오 호 칠 번 바늘 쓰고 있습니다. 요건 좀 작은가 봐요. 조금 작습니다. 와, 사이즈 좋습니다. 초리 때 부러질 것 같아. <laughs> 오, 돼지빙어. 자, 요걸로 백 마리째입니다. 백. 또 쌍거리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타다!
왔어요, 왔어요. 빙어가 왔어요.
맛있어요.
어, 아니 도망갔어. 에이. 요번엔 진짜 왔어요, 왔어요. 오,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도 좋아요.
추러스는 맛이 없어도 시나몬 가루는 맛있어.
왔다. 입질하잖아. 야, 봐봐, 왔잖아.
응. 나 안 보고 있었는데?
이거 봐봐.
응. 어, 깜짝이야. 우와.
우와, 한번 보여, 이거.
쌍거리다.
음,
아이, 차가. 나오나?
앞에 보이잖아.
음.
음,
음.
나도 쌍거리 했지.
후라이팬 같아.
띵띵땡땡 후라이팬 놀이.
<laughs> 아, 차가.
또 쌍거리즈, 쌍거리즈.
너무 차가.
안녕하십니까, 낚시맛집 그레이트입니다. 오늘은 좀 건방지게 누워서 오프닝을 하겠습니다. 아, 의욕이 없어요. 아, 오늘도 딸아이랑 딸아이랑 같이 빙어 낚시를 왔는데, 아, 빙어 한참 잡다가 낮에 아이랑 같이 이글루 만들다가 눈이 소복히 쌓여 있는데 뭉쳐지는 눈이 아니라서 구멍을 하나 뚫어서 눈을 물로 다져서 이글루를 쌓다가 촬영도 하고 하다가 핸드폰이 구멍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아, 그래갖고 찍어놨던 영상 다 날라가고, 음, 지금 완전히 멘탈이 나갔어요. 그래서 주변에 도움을 요청해서 이제 수중 카메라로도 찍어보고 네오디움 자석으로도 여기저기 다 쑤셔봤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일 이제 구오구칠님께서 오셔서 예전에 배우는 자님 차키 찾아주신 것처럼 아이스다이빙으로 핸드폰을 찾아주시기로 해서 일단 낚시도 안하고 그냥 이러고 있었습니다. 아, 부디 핸드폰이 잘 살아있길 바라면서 일단은 그래도 조금 고프로로 미리 핸드폰하고 병행하면서 찍어놨던 낚시 영상부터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핸드폰 찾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밥 먹고 이글루를 만들다가 여기에 물 푸던 구멍에 핸드폰을 빠뜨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찾아도 안 나와서 구오구칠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이고,
와, 진짜 끝. 어우, 너무 힘들다.
구오구칠님 내일 와주신다 그랬으니까 내일 한번 핸드폰을 찾아보겠습니다.
시원하다.
그래도 이글루는 예쁘네. 화장실 같은데?
응?
화장실 같은데? 여기서 앉아서 <laughs> 응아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변기 하나 만들까?
<laughs> 여기다 변기를 넣어요?
아니면 아까처럼 그 네모난 거에다가 가운데 구멍 들어가.
<laughs> 구멍 뚫으래 가운데다가. <laughs> 일단 얼음구멍 여러 개 핸드폰 찾으려고 뚫어놨던 거는 눈으로 덮어놨습니다. 안전하게 누가 밟지 않게.
도리토리님께서 수중 카메라로 바닥을 훑고 계십니다.
뭐가 보이긴 하네요, 그래도.
뭔가 보이긴 하는데
네. 햇빛 때문에 투명하네.
바닥이 뻘이라.
아유, 감사합니다. 저 저기 저 흰색 차 옆으로.
저도 영상에 나, 나올라.
오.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이젠이 없어서.
그 이게 얼음이 이렇게 보기에는 평평할 것 같은데 밑에는 평평하지 않아요.
아.
밑에는 울퉁불퉁 이렇게 막 돼. 아, 시원하다. 그렇게 생각해야지 뭐.
<laughs>
<laughs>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지옥으로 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나오셨다. 집에 잡아줘. 잡아드릴까요?
아, 너무 안 보여.
아, 아.
아예, 아예, 아예.
아예 안 보여요?
뒤에 좀 잡아주세요, 탱크 좀.
하나, 둘, 셋. 아예 안 보여요?
따뜻한 물 드릴까요? 제, 제 손바닥도 안 보여.
아,
아, 와, 존나 춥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물 따뜻한 거.
아, 아니 저 빠삐꼬 주는 줄 알고 뭐라고 하려고 했어.
아. <laughs>
<laughs> 아, 아, 좋아요, 좋아요.
돼요? 괜찮아요? 응.
아,
<laughs> 설마.
빼세요. 네, 됐습니다.
다 담배 있어요?
네네네.
아니, 제 담배 와서.
어, 어머!
어머!
와, 이거 전화를 한번 그랬더니
<laughs> 와, 감사합니다.
맞아?
네, 맞아요.
우와. 대박, 대박.
어, 제 거 맞습니다.
와.
오!
어머, 사람 되게 잘 낚으신다.
<laughs>
역시 방송은 아시네. 연락이 들어봐요.
아, 다 먹었어.
여기야.
와, 표정이
근데 어떻게 찾으셨어요?
더듬어서 더듬어서
와,
대박.
더듬어.
아, 짱이다.
와.
그러니까 어제 낚시할 때도 고패질을 해도요, 빙어가 안 먹어요.
이게 이게 딱 딱 그냥 느낌에 손 잡았을 때 어떻게 됐었냐면
맞아, 맞아. 그렇죠. 어제 보니까 고패질하고도 그냥 가만히 놔두는 게 더 나아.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해서 후킹하다가 먹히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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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 있었어요.
저도 그냥 가만히
이렇게.
아, 서, 살짝 서서.
놔두니까 좋긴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느낌에 여기 딱 걸렸어요, 여기.
아, 아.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뭐가 이렇게 있길래 뭐지? <laughs> 이거 만져보니까 네모네.
예.
아, 이거네.
진짜 짱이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나 이거 이게 핸드폰인지 확인도 못했어요.
근데 진짜
올라와서 올라와.
보내지지 않아요?
그 그래서 저장갑 끼는 거예요.
아.
저장갑은 그나마 좀 낫거든. 그래서 손 시릴 수밖에 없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이렇게. 이걸 잘해야 돼.
따뜻한 따뜻한 물 따뜻한 물 더 드릴까요?
<laughs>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거면 돼. 충분해.
야, 이, 이거 안 해놓으면 안 말라.
알고 지는 사람도 이게 어둡으면 못 찾아 그러면.
잘한다, 지금. 야, 충분히 끌리네.
진짜 이건 장박해도 되겠는데?
네.
야, 이건 진짜 장박해도 되겠네. 야.
네, 영상 잘 보셨나요? 구오구칠님께서 도와주셔서 핸드폰을 살렸는데 결국 에이에스, 에이에스 센터 갔는데 수리 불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갖고 휴대폰 보험 가입한 거 또 수리 불가 확인서하고 뭐 견적서 이런 거 다 떼갖고 지금 이틀, 삼 일째 계속 뭐 서류 보완하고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뭐 얼음 위에서 휴대폰이나 귀중품은 꼭 주머니 안에 지퍼 잠그셔서 보관하시고요. 그 다음에 항상 또 조심하시고, 마지막으로 저를 아시는 분, 데이터가 완전 복구 불가능이라 사진, 영상, 전화번호 뭐 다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제 연락처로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연락처 하나씩만 <laughs> 보내주십시오. 안 그러면은 저 인간관계 끊기게 생겼습니다. 꼭 영상 보시고 제 연락처로 연락처 하나씩 성함하고 닉네임 같은 거 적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낚시맛집 그레이트였습니다.
인사 잘한다. <laughs>